다음 중 서로 배수와 약수의 관계에 있는 거, 오른쪽이 약수든 배수든 왼쪽이 약수든 배수든 상관없이 서로 그렇게 있는 거는 다 찾아봐라 이런 거죠. 일 번은 뭐 아무것도 아니고 이 번도 아무것도 아니고 삼 번은 어 사십구는 칠로 나눠지잖아요. 이거 된다. 사 번도 된다. 구십이 십으로 나눠지죠? 십이에다가 삼을 곱하면 삼십육, 사를 곱하면 사십팔. 안 되겠네. 십삼에 사를 곱하면 사, 삼, 십이 하나 올라가고 사, 일은 사, 오. 이거 되죠. 팔, 팔에 육십사 되고 구십삼이 십오로 나눠지나요? 안 나눠지죠? 여기는 십팔은 오를 곱하면 돼요. 그러면 오, 팔에 사십사 올라가고 구십 맞죠? 그래서 삼, 사, 육, 칠, 구 번.